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즘 날씨가 좀 애매하죠? 이럴 때는요, 옷을 사기보다는 옷장 속에 있는 옷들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돌려 입기 하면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옷 돌려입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저번에는 한 청바지로 일주일 다르게 코디해 봤는데 오늘 제가 돌려 입어볼 아이템은 요 화이트 조끼예요. 많은 분들이 조끼는 좀 자칫 밋밋하거나 아니면 all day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조끼야말로 사실 진짜 활용도 만만점이거든요. 나이가 한 오십, 육십 대만 돼도 티셔츠만 입고 나가기가 참 못할 때 이런 조끼 하나 툭 걸쳐주면 외출복으로도 꽤 괜찮더라고요. 제가 입고 있는 이 조끼로 다섯 가지 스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장 먼저 보여드릴 요 코디는요, 편안하면서도 젊어 보이는 데님 코디예요. 아무래도 청바지가 여기저기 매치하기도 쉽고요. 데님 팬츠에 이런 흰 셔츠 블라우스 같은 거 입어주고 또 화이트 베스트까지 이렇게 매치하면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이게 화이트에 화이트라서 이렇게 눈에 안 띌 것 같지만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코디했을 때 멋스러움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얼마 전 홈쇼핑에서 구매했다고 보여드린 바지예요. 바지가 두 개 주는 건데 이게 보기보다 이렇게 폭도 넓고 이렇게 후들후들해서 굉장히 편해서 잘 입고 있고 또 삼백육십 도 고무 밴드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다가 보면 자칫 옷을 안으로 넣어 입었을 때 여기가 조금 덜 예뻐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럴 때 이런 조끼를 이렇게 제 경우는 싹 눌러주면 조금 부해 보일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싹 뱃살 커버해도 이 조끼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우리가 조끼 같은 거를 입을 때 제가 신경 쓰는 경우는요, 요 암홀에 따라 달라요. 암홀이 너무 이렇게 크면 또 좀 여기가 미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암홀이 크지 않거든요. 너무 벌키한 셔츠 같은 걸 입으면 여기가 예쁘지 않고요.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면으로 돼 갖고 몸에 좀 실루엣이 붙는 스타일이 있어요. 그런 거는 또 이렇게 암홀이 이렇게 넓지 않아도 될 건 요런 거하고 매치를 하고요. 또 이런 암홀이 훅 파인 것도 있어요. 그런 거는 좀 벌키한 이런 셔츠 같은 거로 레이어드 하면 좋아요. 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의가 조금 크다 싶은 이런 와이드 팬츠에는 상의는 가능하면 이렇게 어, 앞을 여미어서 이렇게 실루엣이 싹 들어가게 입어주곤 하면 좀 단정하고 훨씬 더 세련되게 보이더라고요. 주말 나들이에 친구들과의 가벼운 모임에 이런 차림으로 가도 나쁠 것 같지 않은데 어떤가요?
이번에는요, 요 호피 원피스에 한번 매치해 봤어요. 어떤가요? 이렇게 입으면 왠지 좀 날씬한지 그런 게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채워서 입어봤고요. 또 이거 만약에 완전 다 벗어버리면 어때요? 어, 뭔가 어벙벙하기도 하고 패턴이 기-, 길게 밑에까지 호피가 나오다 보니까 여기에 좀 너무 화려해 보이기도 하고, 그럴 때 이런 조끼 같은 거 화이트로 된 걸 한번 입어주면 이런 어, 패턴이 조금 눌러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아, 좀 세련되게 보이는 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아, 제가 이렇게 있으면요, 뭔가 약간 헐벗은 <laughs> 기분이 들어서 이럴 때는 이런 조끼라도 얼른 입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 조끼 선생님 어디서 사신 거예요?
요거 지난번에 자라 세일 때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샀는 거 기억나죠? 요거 보는 순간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, 그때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 스몰 같았는데도 살짝 어떨지 좀 크다 싶기도 해서 좀 도-, 도망가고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요, 어, 이렇게 도트무늬 원피스도 하나 가져와 봤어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길이가 길다가 보니까 마음에 쏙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도 패턴이 조금 강하다 보니까 단독으로 입기는 조금 그렇더라고요. 그럴 때 이런 패턴 있는 거 옷에다가 이런 조끼 같은 거 하나 딱 같이 매치를 해주면 어, 실루엣도 잡히고 또 지루함도 커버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패턴이 있는 이런 옷에는요, 이런 조끼 같은 걸 하나 레이어드 해서 완성도를 높여보시기 바랄게요.
선생님 그거 호피무늬 원피스는 어디서 구매하셨어요?
아, 요거요. 요거는 아마 에이치앤엠 같아요. 제가 그때 세일할 때, 어, 딱 보니까 일단 천도 후들후들하고 구김도 안 가고 시원하고 다 좋아요. 근데 이제 요거는 그냥 입기에는 조금 그러니까 여기 약간 셔링이 있기 때문에 벨트를 하든지 아니면 이런 조끼 같은 걸로 이렇게 싹 이렇게 라인을 좀 잡아주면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요, 편안하면서도 귀여운 동안룩 코디예요. 어때요? 좀 어려 보이나요? 이렇게 하늘색 연 데님 셔츠하고요, 버뮤다 팬츠로 같이 한번 입어봤어요. 왠지 또 살짝 이 퍼센트 부족한 것 같잖아요. 그럴 때 이런 화이트 베스트 하나 딱 걸쳐주면 훨씬 더 상큼하고 좋죠. 그래서 앞서 제가 입었던 옷에는 좀 뭔가 단정하게 이 버클을 채워봤는데 이번에 이렇게 오픈해서 한번 입어봤어요. 옷 자체도 밝고 명랑한데 너무 깝깝하게 채우는 것보다 이럴 때는 이렇게 다 오픈해서 이렇게 입어주면 괜찮죠. 이런 버뮤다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거든요. 조끼를 걸쳤을 때 우리가 신발을 또 뭘 신을까 싶을 때 제 같은 경우에 좀 멋내기용으로 캔버스 중에서 이렇게 높은 굽이 있어요. 이런 거 갖다가 신어주면 훨씬 더 키도 커 보이고요.
이게 멋스럽다는 소리 어디 나가면 듣기 쉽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런 거 살짝 신어준답니다. 요게 조끼를 이렇게 버클을 채울 때 하고 오픈했을 때 아, 그래 정장에도 괜찮고요. 이런 어, 캐주얼 룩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입고 보니까요, 이런 청청 아니면 이런 조끼까지 전부 다 약간 도톰한 면 베이스가 되어 있어 갖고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. 만약에 제가 이렇게 입고 여기 조끼를 화이트 대신 블랙을 입었다면 훨씬 더 무겁게 느껴졌을 거예요. 그럴 때는 아직까지는 날이 겨울로 들어가거나 가을, 짙은 가을이 아니기 때문에 안에 이너로 입은 것보다 이렇게 바깥에 있는 조끼 같은 거를 좀 더 밝고 환한 걸 입어주면 한결 가볍고 환한 그런 어, looking을 보여줄 수 있어요. 또 그럴 때는 이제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를 전부 다 제가 여기 보면 이렇게 다 실버로 통일을 했잖아요. 요런 것만 시원하게 같이 통일을 시켜줘도 한결 옷이 가뿐하고 보기에 편안한 그런 코디가 될 거예요. 이 옷 같은 경우에 버클이 멋스럽긴 한데 요거가 또 똑딱이하고 달라갖고 채우는데 불편함은 있어요. 그런 걸 감수하실 수 있다면 요거는 굉장히 멋스럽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천도 이렇게 진바지하고 같은 그런 재질로 톡톡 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버리지 않는 한 평생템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는요, 미리 맛보기로 보여드리는 우아한 가을 코디예요. 이렇게 뉴트럴 톤의 셔츠하고 차분한 이렇게 브라운 슬랙스를 매치해 봤거든요. 두 가지만 입으면 이것도 조금 밋밋할 때 이런 화이트 베스트를 하나 이렇게 탁 올려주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환해지면서도 또 따스하기도 하고요. 이렇게 세련된 가을 분위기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. 가을이라고 너무 다운된 컬러만 입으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. 요 화이트 조끼가 화사하면서도 우아한 룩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아무데나 이렇게 매치를 할 수가 있으니까 가격 대비 굉장히 요거는 만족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상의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맞추고 나면 하의는 요거를 상의하고 비슷한 컬러 톤을 뽑아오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옷방에 들어가서 오늘 어떤 걸 입을 거다 싶으면 이렇게 한두 가지 바닥에다 두고 매치를 해보면 실패도 없고 굉장히 단순하지만 코디 염려가 없는 것 같아요.
어, 선생님 근데 쿨 톤이신데도 뉴트럴 톤 옷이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제 같은 경우에는 쿨 톤이기 때문에 한동안에는 주로 쿨 톤에 관련된 그런 색상만 입으려고 했는데 그건 저의 편견이고요. 그렇지 않더라고요. 베이지 계열도 우윳빛 베이지가 있고 이렇게 옐로우가 가미된 베이지도 있고 그렇거든요. 같은 베이지라도 이게 화이트나 우유 한 방울이 톡 들어간 것 같은 이런 밝은 베이지 같은 건 의외로 우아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 옷장에 보면 특별하게 검은색이다, 화이트다, 옐로우다 그게 아니라 다양한 색을 갖고 있는데 이거는 웜 톤이라서 안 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, 제가 입은 이런 차림 정도면 격식 있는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가을 나들이에도 딱 좋을 것 같은 룩이죠. 마지막으로 시크하면서도 세련된 모노톤 코디예요. 아무래도 이런 화이트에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이 블랙이거든요. 블랙 블라우스에 화이트 베스트를 걸치면 무게감을 잡아주면서도 시선을 확 사로잡는 포인트가 되는 건 사실인데, 대신에 이 칼라 조합은 조심해야 할 핀 포인트가 있어요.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웨이트처럼 보일 수가 있, 있어요, 사실은. 여기에 슬랙스에 쓰이는 소재가 매치되면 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black and white로 이렇게 조끼 베스트를 코디할 때 저는 꼭 경쾌한 화이트 데님에다가 이렇게 매치하는 편이에요. 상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시스루하고 조금 여성스러운 힘이 좀 빠져있는 셔츠거든요. 이런 거를 매치해주는 편이에요. 아니면 면으로 된 거 빳빳한 걸 입으면 좀 더 그런 웨이트 같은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나기 때문에 요 black and white 매치할 때는 그 점만 유의하시면 진짜 멋쟁이 소리 들을 수 있을 거예요.
좀 코디하기 좋은 조끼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?
어, 제 같은 경우는 한 세 가지 정도 염두에 두거든요. 첫째는 아무래도 블랙이나 화이트가 진짜 실, 뭐라 그러나 실패가 없어요. 어디나 코디해도 좋고요. 또 가능하면 이렇게 우리가 조끼도 그렇고 칼라 깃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잖아요. 이렇게 깃이 없이 깔끔하면 깃 있는 셔츠를 받쳐 입어도 되고, 아니면 없는 라운드 티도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깃 없는 거를 전 선호하고요. 어떨 때 보면 여기 막 배색이 들어가 있고 무늬가 있고 너무 또 장식 비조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거는 처음 볼 때는 예쁜데 몇 번 입으면 금방 식상하고 매치가 어려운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단순하고 버클이든 때로는 지퍼가 있을 수도 있고 단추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이런 장식이 있어갖고 때로는 이렇게 여미기도 하고 때로는 이렇게 오픈할 수도 있는 게 훨씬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정도만 염두에 두시면 실패 없는 멋진 조끼를 구매하실 수 있죠. 이렇게 화이트 베스트 하나로 여러 가지 코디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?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코디는 어떤 거였는지, 또 조끼를 어떻게 다르게 코디해서 입으시는지 댓글로 좀 많이 알려주시면 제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다음에 또 예쁜 모습으로 만나봬요. 안녕!